네, 안녕하십니까. 서울브레인신경과 이일근 원장입니다. 오늘 제목은요, 눈중풍도 중풍인가요? 입니다. 요 질문은, 요 제목이 제가 수시로 받는 질문이에요. 실제로 진료실에 이러한 궁금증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안과에서 지금 눈에 어떤 혈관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눈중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들은 거죠. 근데 이제 거기까지만 듣고 이거 어떡하지? 그러다가 중풍이니까 이거 신경과에 가봐야 되겠다 해서 오시는 분이 계시고, 아예 안과 선생님께서 이거 신경과에 가서 상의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여기서 약간의 불명확한, 그러니까 약간 혼동을 줄 수 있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짧지만 아주 중요한 정리를 제가 해드리고, 이럴 땐 어떻게 대처하시는 것이 현명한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이런 제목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는 눈중풍과 중풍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어요. 여기서 모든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결론이 나는 거죠. 그 내용을 이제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중풍이라는 말, 이게 한자로요, 그냥 가운데 중자에다 바람 풍자예요. 그냥 과거부터 그냥 이렇게 바람 맞았다 이렇게 표현해요. 바람, 아니, 연애하다 바람 맞는 거 아니고요. 어떤 바람을 맞는다라는 그런 표현이에요. 근데 이 중풍이라는 말은 우리 전통의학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용어고, 조금 더 의학적인 표현은 뇌혈관 질환입니다. 뇌혈관 질환. 요 끝에 뇌혈관 질환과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중풍, 뇌혈관 질환, 뇌졸중. 요것도 뇌졸중이라는 단어는요, 조금 더 구체적인 표현인데, 졸이라는 말이 뭐냐면은 쓰러진다라는 뜻이에요. 쓰러진다. 그래서 뇌에서 어떤 문제가 생겨서 쓰러지는 현상을 뇌졸중이라는 그 단어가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중풍, 뇌졸중, 가장 정확한 표현은 뇌혈관 질환이에요. 그래서 이 뇌혈관 질환은 뇌의 일부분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막히면 뇌경색 혹은 터져서 출혈이 되는 거죠. 그걸 뇌출혈, 이 두 가지 형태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부분에 뇌가 손상이 되겠죠. 혈액이 가다가 공급이 안 되니까는 뇌가 녹아버리는 게 뇌경색이고요. 팍 터져가지고 그 나온 혈액이 막 이렇게 막 우리 그 물이 넘쳐가지고 논과 밭을 이렇게 막 망가뜨리듯이 그렇게 혈액이 막 휘저어서 뇌조직을 망가뜨리는 것을 뇌출혈이라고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뇌조직 손상이죠. 그래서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뇌혈관 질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중풍 그러면은 뇌혈관 질환, 그로 인해서 뇌가 손상되고 그로 인해서 증상이 나오는 것, 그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눈중풍이라는 건 무엇이냐? 요거는 이제 엄밀하게 제 전공 분야가 아니라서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그대로 읽겠습니다. 눈중풍이라고 부르는 망막혈관 폐쇄는 망막에 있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비슷하죠? 막히면 뇌는 경색, 터지면 출혈 이렇게 얘기하는데 비슷해요. 터져서 시력이 저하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걸 중풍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발생은 50에서 70대에 주로 발생하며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가장 큰 원인은 고혈압인 것으로, 그러니까 가장 큰 원인이라는 건 위험 인자를 말하는 겁니다. 고혈압이 있으면 망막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 외에도 당뇨, 심혈관 질환, 전신질환 및 혈액질환이 망막혈관 질환 발생에 중요한 원인과 결과로 작용한다. 이런 요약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관이 막히거나 터진다는 것은 공통점이라서 중풍이라는 용어를 그냥 공통으로 쓰지만, 눈중풍은 눈에만 오는 거예요. 눈, 특히 눈 중에서도 각막이나 이런 쪽에는 관련이 없고요. 망막에 오는 겁니다. 망막. 망막에 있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졌다.
그냥 중풍이라고 하면 혹은 뇌중풍이라고 하면은 뇌에 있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졌다. 그래서 증상이 생기는데 그때는 증상이 좀 다르죠. 둘이. 볼까요? 자, 뇌혈관 질환, 뇌중풍의 주요 증상은 뇌조직이 손상이 되니까 말이 잘 안 된다. 언어장애, 그리고 팔다리가 마비돼요. 이렇게 힘이 빠져서 대개는 비대칭으로 나옵니다. 특별한 경우에는 대칭으로 나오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한쪽에만 마비가 와요. 그리고 의식을 잃어요. 의식을 잃을 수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뇌혈관 질환, 혈관이 막히거나 터졌을 때 오는 증상의 3대 증상입니다. 언어장애, 비대칭의 팔다리 마비, 의식소실. 이에 비해서 눈중풍, 망막혈관 폐쇄는 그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은 초지일관 시력저하입니다. 시력저하. 심해지면 실명이 되겠죠. 시력저하. 마비가 오거나 언어장애가 오거나 의식소실이 안 생겨요. 자, 그래서 눈중풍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놀라서 제 병원을 찾은 분들에게 제가 가장 안심시켜 드리는 말씀이 1번이, 이거는 엄밀한 의미에서는 겁내고 계시는 그 중풍과는 다릅니다. 이거는 잘 안 보이기만 해요. 언어장애나 팔다리 마비나 주위에서 보는 의식소실이나 뇌졸중, 뇌혈관 질환의 증상은 여기서는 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안심을 시켜드려요. 자, 그러면 궁금증이 생기죠? 안과 선생님께서는 왜 신경과에 가보라고 했을까요? 제가 안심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 두 가지 질병은 엄연히 다른 질환입니다라는 것을 강조해 드리지만 사실은 연결고리가 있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 드릴 게 이제 그 내용인데, 조금 더 이제 뇌중풍과 눈중풍을 보충 설명을 드리고 이제 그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뇌혈관 질환의 손상 혈관은 대부분이 뇌동맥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상수도 하수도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깨끗한 피, 산소를 많이 갖고 영양분을 많이 갖고 있는 피가 공급되는 것을 동맥이라고 하고, 이제 조직에서 다 할 일을 마치고 산소 공급하고 영양소 공급하고 노폐물을 받아서 나가는 걸 정맥이라 그러죠. 그래서 저는 상수도 하수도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는 뇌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는 우리 집과 비슷하다. 상수도는 동맥, 하수도는 정맥, 그리고 전기, 전화, 인터넷선 이런 정보를 주고받는 게 신경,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뇌혈관 질환에는 거의 90% 혹은 95% 이상이, 95%보다도 더 많아요. 97, 8%가 동맥에 의한 질환입니다. 정맥도 있기는 한데 대부분이 동맥에 의한 질환입니다. 뇌혈관 질환은. 근데 망막혈관 폐쇄는, 눈중풍은요, 동맥과 정맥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통계에 따라서는 오히려 망막 정맥 질환이 흔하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기전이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고, 뇌혈관 질환과 망막혈관 폐쇄의 공통점은 혈관이 막혀서 혹은 터져서 생기는 질환이다. 차이점은 증상의 차이가 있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뇌혈관 질환은 언어장애, 팔다리의 비대칭의 마비, 의식 소실이 오고, 망막혈관에서 오는 눈중풍은 시력 저하만 오는 거죠. 그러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두 개의 그림을 보여드릴 겁니다. 요거하고 실제 혈관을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요 말씀 드리고 질문 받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혈관은 요건 도식적으로 그려놓은 건데요. 심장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뇌를 공급하는 혈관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혈액을 공급하는 것이 경동맥입니다. 그 중에서도 뇌경동맥이 있어요. 경동맥이 올라가다가, 경동맥은 요새 많이 언급되죠. 경동맥이 올라가다가 외경동맥과 내경동맥으로 나뉘어요. 뇌 안쪽으로 들어간다. 뇌 바깥쪽을 싸고 돌아서 둘이 나중에 또 만나요. 그런데 뇌경동맥이 올라가다가 또 전뇌, 중뇌, 후뇌동맥으로 나뉘는데 그 전에 하나의 혈관이 나와요. 그게 여기서 파란 네모를 쳐놓은 안구로 가는 동맥이에요. 그래서 이 안구로 가는 동맥은 특이하게 뇌동맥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뇌혈관의 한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이름은 눈 안구 동맥인데 실제로는 뇌동맥에서 나오는 거죠. 이러한 해부학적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만약에 무슨 병이 있으면, 여기에 동맥경화가 온다면 상식적으로 논리적으로 따져보면 이쪽에도 이상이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공통분모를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안과 선생님께서 가보라고 하는 이유는 여기에 동맥에 문제가 있으니 혹시 이쪽 뇌혈관에도 문제가 있지 않나 확인을 해 보십시오 라는 그러한 걱정에서 추천을 하는 겁니다. 자, 실제 혈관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제가 화살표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심장에서 올라오는 여기에 뇌경동맥입니다. 여기 이게 뇌경동맥이에요. 이렇게 굵은 게 오다가 여기서 여기에 써 있기도 한데요. 요게 전뇌동맥, 중뇌동맥, 후뇌동맥으로 나뉩니다. 세 가지 가지로 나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앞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게 보이죠. 여기 보면은 영어로 O 어쩌고 저쩌고 하는 나오는데 ophthalmic artery라고 써 있는데 이게 안구 망막으로 가는 혈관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명칭을 다 빼놓고 얘기를 해보면 이것도 여기에 이게 다 뇌혈관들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두개골이에요. 이 겉에가. 그러니까 이것도 뇌혈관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 뇌중풍과 눈중풍을 연결하는 다리, 가교는 바로 요 그림, 요 혈관 사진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혈관에, 만약에 여기에 중뇌동맥에 동맥경화가 오고 여기에 병이 생긴다면 신경과 선생님들은 여기를 다 보거든요. 여기를 다 MRI나 MRI를 해서 다른 데 무슨 문제가 없나 이렇게 보듯이 이 눈으로 가는, 망막으로 가는 안구 동맥도 뇌혈관의 하나로 보는 것이 크게 어긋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상호간에 또 뇌졸중이 오고 나면 뇌에 어떤 동맥경화가 있으면은 망막으로 가는 혈관에도 동맥경화가 와 있을 확률이 높은 거죠. 요게 바로 공통분모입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증상과 병 자체는 분명히 다른 병입니다. 증상도 언어장애, 의식소실, 편측마비 이런 게 오는 거고, 일반 뇌중풍은요. 눈중풍은 시력저하만 오는 거예요. 가장 나빠봐야 실명. 근데 대개 양쪽으로 동시에 오지 않기 때문에, 물론 마지막에 가면 둘 다 같이 이렇게 올 수 있지만 한쪽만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쪽, 그러니까 많기 때문에 한쪽만 시력이 떨어지죠. 전반기에는. 그래서 증상과 병명은 확실히 다른 것이다. 그렇지만 그 기저에 요 혈관 사진에서 볼 수 있는 요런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서로 위험인자를 공유하고 한쪽에 병이 오면 다른 쪽에도 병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점이 양쪽을 같이 고려해야 하는 가장 핵심적인 사항이 되겠습니다. 예, 제 말씀은 이렇게 정리하고요. 질문을 좀 보고 답을 드리겠습니다. 산이조아님께서 뇌와 상관없이 눈만 올 수도 있는지요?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안과 선생님이 추천해서 저한테 오셨어요. 그 망막 동맥이 이렇게 동맥경화가 오고 이제 점점 좁아져 가지고 시력이 떨어지는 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뇌에 있는 혈관을 봤더니 이쪽은 아주 깨끗한 분도 있어요. 근데 대개는 양쪽이 비슷하게 옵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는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양쪽이 비슷하게 평행으로 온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해피바이러스님께서 혹시 충혈과도 관련이 있나요? 네, 이 충혈은요. 충혈이라는 것은 우리 이 안구의 앞부분이죠. 앞부분에 오는 혈관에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뇌중풍, 눈중풍은 망막혈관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두 개는 다른 시스템입니다. 우리 몸에 있는 혈관이긴 하지만은요. 그 다음에 솔나무솔솔님께서 시력 교정술 등 눈 수술이 눈중풍과도 관련이 있을까요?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유로 해서 안구의 가장 뒷부분에 있는 망막혈관이 눈중풍과 관련이 있고요. 시력 교정술은 대개 각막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눈의 가장 앞부분이죠. 그래서 엄밀하게는 둘은 눈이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개념적으로나 현상적으로는 약간 다른 갈래입니다. 다른 질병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광교맘님께서 눈중풍 무섭네요. 예방하는 법이나 전조 증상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눈중풍에 국한해서 말씀드리면 초기 증상은 시력 저하예요. 눈이 자꾸 나빠지는데 그냥 일반적인 시력 저하가 아니라 망막에 있는 혈관이 동맥경화가 진행돼서 오는 거니까 이거는 결국은 안과를 가서 진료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세극등 검사 이런 거 해가지고 앞쪽에 문제 확인하고 그다음 망막 사진도 촬영하시잖아요, 안과 선생님들이. 그럼 거기 혈관들이 다 보여요. 그래서 동맥도 보이고 정맥도 보이니까 그걸 보고 판단하고 예방법을 알려주실 겁니다. 그 눈중풍과 뇌중풍의 예방은 상당히 공통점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혈관 동맥경화와 가장 관련이 깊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이외에 뭐 음주, 흡연, 체중 조절, 운동요법 뭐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것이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겠습니다. 바드짱님께서 2주 전 내과에서 자율신경 검사를 했는데 상태가 매우 안 좋았어요. 자낙스 처방받고 먹고 있는데 자율신경이 안 좋으면 가장 두드러진 증상이 무엇일까요? 약 먹으면 좋아질까요? 제 증상은 두통, 전신 피곤, 뒷통증, 어깨결림. 요즘은 음식 씹는 것도 힘이 잘 안 들어가네요. 턱관절은 이상이 없거든요. 오늘의 주제와는 관련이 좀 적지만 자율신경 검사에서 나오는 결과들은요, 상당히 자주 변합니다. 저는 안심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요. 약간 과장된 표현이기는 합니다. 근데 상당히 맞는 이야기인데요. 자율신경은 말 그대로 자율적으로 활동하는 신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신경 안 써도 스스로 보충하고 개선되는 힘이 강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자율신경 검사는요, 오늘이 다르고 내일이 달라요. 다음 주가 다르고 다음 달이 달라요. 그러니까 한 번 이상하게 나왔다고 해서 너무 심각한 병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건강한 생활을 하면 자율적으로 자율신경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요. 사실 자율신경 질환 중에서 심각한 질환도 있습니다. 그 병들은 굉장히 심각한 질환이기도 하지만 한두 번의 자율신경 검사로 비정상이 나왔다고 해서 그 심각한 병은 아니에요. 사실 아무런 조치를 안 하고 그냥 일반적인 건강한 생활을 하고 얼마간 시간이 지나서 자율신경 검사를 해보면 완전히 다르게 좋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자율신경 검사 비정상 소견에 대해서 너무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 내 생활을 잘 조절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 테스트님께서 당뇨가 있는 60세 남성입니다. 당뇨가 있으면 눈 미세혈관이 안 좋다고 들었는데 눈 중풍 올 확률이 높을까요? 예, 이거는 알고 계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당뇨가 있는데 내가 당화혈색소 수치를 그 당뇨 조절해 주시는 선생님이 정해 주신 수치 이하로 정확하게 열심히 조절을 하면 눈중풍 올 확률을 정상인과 똑같이 낮추는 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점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되는 점이니까 걱정 마시고 리스크는 높아요. 하지만 잘하면, 잘 관리하면 확률을 일반인과 같이 낮출 수 있다 하는 점이 핵심입니다. 버섯돌이님께서 최근 FDA 통과한 알츠하이머 치료제는 <laughs> 언제 우리나라에 되나요? 이거는 좀 결이 다른 질문인데, 이거는 전문하시는 신경과 선생님들과 보건복지부 심평원 당국에서 계속 그 리뷰 중이니까요. 그렇게 길지 않은 미래에 도입될 겁니다. 예. 가장 문제는 이제 가격이에요. 고가라는 점. 만약에 이 치료제가 안 비쌌으면 이게 1년에 몇 천만 원씩 들거든요. 계속 쓰면. 그러면은, 근데 이게 만약에 몇 천만 원이 아니라 몇십만 원이었다면 아주 간단하게 결정했을 거예요. 그게 가장 큰 문제고요. 물론 안전성도 좀 문제, 아직은 확실하지 않고요.
그 정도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레이첼님은 자율신경 질문이라서 앞에 답으로 대체하고요. 마지막으로 심연님 질문을 두 개라서 두 개 다 드리겠습니다. 심연님께서 뇌경색으로 입원하고 퇴원해서 정상생활을 하는데 혈압이 130 정도 올라가면 시야가 흐려지고 시야가 이중으로 보입니다. 혈압이 125 이하로 떨어지면 시야가 잘 보여요. 이거는요. 딱 이게 모두 똑같은 게 아닙니다. 어떤 분은 130보다 높으면 잘 보이는데 120 이하가 되면 잘 안 보여요. 이런 분도 계세요. 그건 왜 그러냐면 hemodynamic이라 그래서 혈류 공급하는 그 패턴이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심의원님께서 경험하신 대로 좋은 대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좋은 대로. 나는 이렇게 하면 시야가 잘 보여요. 그럼 그렇게 조절을 하세요. 예, 그러면은 됩니다. 예. 그 이유는 hemodynamic이라고 부르는 혈류 공급 패턴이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악어동물원님께서는 망막혈관 폐쇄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을까요? 시금치, 토마토, 당근이 좋다고 들었는데 그냥 예, 맞습니다. 근데 저것만 막 먹는다고 <laughs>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금치, 토마토, 당근을 적정히, 뭐 어떤 경우에는 너무 과하게 섭취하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요로결석 있는 분 시금치 많이 먹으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적절히 이러한 음식을 충분히 공급을 하고 다른 것들도 적당히 잘 드셔야 돼요. 예, 그리고 아까 앞에도 말씀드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조절, 그 다음에 음주 흡연 하지 마셔야 되고 체중 조절 잘 하시고 적절한 운동하시고, 이게 더 중요합니다. 5가지. 유진님께서 여자 37세 왼쪽 눈 망막혈관폐쇄증 진단받았는데 진단받고 7년 지난 지금 44세시네요. 걱정되는 건 혹시 오른쪽 눈도 그럴 수 있나요? 걱정됩니다. 예방 방법 없을까요? 그럴 수도 있죠. 그렇지만 예방 방법을 잘 지키시면 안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방 방법은 안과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신 여러 가지들 플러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반복할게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 예방 및 만약에 발생했다면 철저한 조절, 음주와 흡연을 멀리 하실 것, 체중 적절하게 유지하시고 운동을 적절히 하실 것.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것 아니고 체중도 무조건 줄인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적정 수준으로. 그렇게 하시면 재발 안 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시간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주제를 찾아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